월요일도 저희 아이즈원 보고 매일매일 힘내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기립박수 치라고.
야,
어머, 너 지금 우리 둘한테 키 낮춰준다 그러는 거니? 그렇게 샵을 살리고 싶다면 모든 게 너의 자작극이라고 실패해. 안 그러면 오늘쪽으로 10억을 만들어 오던가. 10억을 만들어 오던가. 10억. 모르면 가만히 있자. 얼마나 힘든지. 내 탓으로만 몰아버리네.
언니가 항상 조유리즈의 미모 담당이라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조유리즈의 미모 담당이다.
아니 뭐 그래도. 아니 뭐 그래도. 제가 키웠어요. 쓰시죠?
뺏을만 했어요.
아, 진짜 조유리, 조유리, 와. 유리.
아니 자리가 있어야지요. 자리가 있어야 가죠. 자리 이게 없더라도 그냥 했어야지.
야, 유리야.
네, 탈락.
언니. 조심해주세요.
졸려? 렌즈? 콧구멍. 해리포터, 해그리드, 해그리드.
해그리드. 시원하다.
네. 자, 우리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할게요. 자, 네. 체크. 체크. 아, 지금 너무 굳었어요. 지금 좀 풀고. 국민.
어머. 같이 할래? 야, 같이 하기 싫다, 야.
진짜 귀여운 거 찾았어.
아니야, 손 줘봐, 손 줘봐.
아, 저 애교 없다요.
없어.
네. 저는 배 의미 두 개만 알았어.
어?
나도 근데 두 개밖에 몰라.
나
유리 졸면서 머리 자르는 것도 있어요.
머리를 자른다고?
아니. 머리 자른다고? 여기까지?
그 옷 갈아입고 딱 나왔는데 선생님이 갑자기 머리를 이렇게 딱 잡으시더니 머리 끼우시는 거예요. 선생님 이게 뭐예요 했는데 귀여운 거 해주시는 거라고.
잘 어울리네요.
맨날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원영이가 사춘기가 와가지고 맨날 방에 가서 언니한테 나가라고 나가라고. 반들반들. 언니 엉덩이 같아요. 아, 뭐래? 네가 봤냐? 네. 뭐래?
맛있어 고구마? 아니 못 받았어.
아, 동생 해야겠다, 동생.
동생? 동생?
동생!
지금 유진이가 엄청 언니한테 뭐라고 했냐 너 지금?
거의 동생이죠 뭐. 조동생 해야겠네, 조동생.
언니라고 빨리 해.
언니.
자,
조구리, 조구리, 조구리. 아, 오늘 팔이 짧아서 제가 그려드릴게요.
희연이보다 유리가.
맞아.
저희가 염색 다 다르게.
저 그래서 머리 염색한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조유리즈입니다. 조유리즈의 뭘 담당하고 있어요? 제가 조유리즈의 리더고요. 왜 네가 리더인데?
야, 네가 왜?
그러니까 조유리즈죠. 내가 언니인데. 내가
언니라도 리더를 잘하는 사람이 리더죠.
제가 조유리즈의
리더입니다. 제가 리더입니다.
야야야.
제가 할게요. 리더입니다. 귀여워, 뛰어다니는 거. 오케이. 뛰는 거 머리.
일단 조유리 뭔지 모르면 아, 입구로 몰아가네.
이거 봐요. 저를 하얀 날 너무 좋아해.
こうやって日本でデビューショーケースをすることができて、そしてたくさんの WIZ*ONE の方に会えて本当に嬉しかったです。これからも 아이즈원 どんどん頑張っていくので、ずっとずっと応援してくださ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뭐라고 썼어?
이응지읒 이응지읒.
유리 글씨체 어떡해요? 야, 너 이거 돌면서 썼냐?
진짜 속상해. 아니
뭐야, 저 이가 힘을 어요? 덕분에? 얘 뭐래니? 이즈원 덕분에 저희가 힘을 내요?
위즈원 덕분에 저희가 힘을 내요. 힘을 내요.
전 항상 감사해요. 마무리는 훈훈하게.
민지야.
난 네가 좋아.
예나야. 응. 나고 생일 축하하고.
왜 이렇게 많이
뭐 더 많이 먹어. 아, 나 지금 바빠서 미안.
조용히 해주세요.
뭐야, 원래 이런 거 한단 말이야.
거거든요.
아, 맞아 맞아.
아파서 먹고 싶다고.
흘렸어. 잠깐만. 아,
이런 사고 뭉치.
아니 죄송해요.
아니에요.
그냥
네.
<laughs> 바로 조유리야.
바로 조유리야.
오늘 머리 어때요? 좀
잠시만, 뒤에 뭔가 싶겠지만 이건 놀이터요.
<laughs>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보고 싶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진짜요?
그 친구는 제 이성을 담당하고 있어요.
여기 이성, 여기는 뭐죠?
거기는 식욕을 담당하고 있어요.
식욕이요?
네.
잠시만요. 잘못했어요. 여기가 식욕이에요. 이게 더 크잖아요.
아, 그래요? 바다에 빠지시겠다고. <laughs> 바다에 빠지시겠다고 그러셨잖아요.
저랑 같이 빠지기로 하셨잖아요.
제가 언제요?
아, 그럼 이참에 가위바위보 할까요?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얘들아, 원래 이런 거 몰라?
뭐야? 아니, 몰라요.
아, 그쵸, 그쵸.
이렇게 후쿠오카 바다에
빠지는 거는 민주가 빠지는
민주. 제가 이겼잖아요, 여러분.
너 혼자 이겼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누가 혼자 이기래?
잠깐만. 후쿠오카 바다에 빠질 기회를 지금 얻었는데 싫어하는 거야?
그럼 유리가 하면 되잖아.